그래서 내가 에이 새끼란 마다 할 때 딱 끝났잖아.
깜찍이가 제대로 나왔어.
생각이 나가지고.
아니, 고등학생
자, 140 페이지 142쪽에 45, 46, 47 페이지
야, 나왔냐?
145.
146쪽에
하는 중인데? 근데 x제곱을 어떻게 해야
145.
제대로 한 거야.
모르겠다.
봐봐요.
제곱이랑 X제곱.
네.
5분의 2x 플러스 y,
7부터 1.
는 7분의 x 플러스 2y요.
얘가 성립할 때 얘일 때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게 xy
xy 플러스 x y제곱 y 플러스 y제곱
y제곱.
미쳤지?
x제곱 마이너스 xy
계산시켜야지.
xy
얘를 이렇게 두겠다는 얘기 어려운 게 아니라
성민이 풀었어요.
성민이 풀었대요. 개시예요, 개시.
얘를 뭐 몰라도 안 돼. K라고 할게. K. 그럼 얘가 K로 두게 되면 이렇게 되지 않겠어? 2x 플러스 y가 얘랑 이러면 5k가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얘는요, x 플러스 2y가 7k가 되겠지, 그지?
오케이.
10k.
그지? 알겠어? 그래서 xy를 k로 표현하는 게 포인트라고요.
네, 그 다음에
그럼 내가 밑에다 2를, 위에다 2를 곱하면은 2x 플러스, 4x 플러스 2를 곱할 거야, 위에다가. Y를 없애겠다는 얘기지, 2를 곱한다는 얘기는. 4x 플러스 2y가 10k가 될 거고 x 플러스 2y가 7k가 되겠지, 그지?
10k. 네.
그럼 두 개를 뺄게요. 3x가 3k가 될 거고 x는 k가 되겠지, 그지?
아니, 따.
5 k.
X가 k니까 y는 k 대입하면은 6k에 y는 3k가 되겠죠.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왜요?
이해하죠, 못해요.
x에다 k를 집어넣으면 될 거 아니야.
아, 그러네.
y가 3k가 되겠지.
좀 어렵네.
네네네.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그 다음에 대입하겠다고요.
네.
이제 대입해볼게요. x에다가 3k 집어넣고 y에다 3k 제곱 되겠네.
3k 제곱 플러스 9k 제곱.
얘는요 9k 제곱 되겠죠. 9k 제곱.
아, 우리 하나만 넣어도
오.
Y k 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집어넣으면은 3k 제곱.
미쳤지.
그래서 12k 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2k 제곱 되겠죠. 정답 얼마예요? 마이너스 6분의 1k겠죠.
마이너스 6분의 1k. 뭐야.
K제곱 날라가니까요.
아, 죄송합니다.
K제곱 날라가니까요. 이해합니까?
네.
이상.
알겠어? 그 다음에 146번 볼게요. 146번.
집합하고 싶어.
X 플러스 Y 대 Y 플러스 Z 대 Z 플러스 X가 2대 3대 4, 2대 3대 4일 때에
네.
1번이 1번에서 묻고 있는 게 1번이 묻고 있는 게 X 대 Y 대 Z가 얼마냐? 이게 얼마인지 모르고 2번은요?
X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분의 xy yz 빼기 플러스 zx인가요?
y제곱 더하기 z제곱 xy 빼기 yz 더하기 zx zx.
zx 이렇게 얘를 묻고 있네요.
네.
자, 먼저 해야 될 게 아까 한 거랑 똑같아. X 플러스 y가 2k, y 플러스 z가 3k, z 플러스 x가 4k라고 둔다면 이해합니까?
3k. 4k.
다 더하면요, 2배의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다 더해지니까 얼마가 되죠?
오,
9k가 되나요?
네.
9k 되겠지. 그래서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2분의 9k잖아, 그지?
네.
이해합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구한 얘하고, 아, 좀 칠판 좀 제발 좀 봐라. 모르겠으면 좀 봐야지 알 거 아니야. 지금 나 어디하고 뭐 하고 있는 건지 아냐, 니들?
146.
146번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지금 얘랑 지금 얘에다가 대입을 해갖고 x 플러스 y가 2k니까 넘기면 z는 뭐가 돼요? 4니까 2분의 5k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얘 넘기면 얘 zx가 4k가 넘기면은 y는 2분의 1k가 되겠지, 그지?
오,
X는요? 2분의 3k가 되겠죠, 이렇게. 이해합니까?
오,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은 x가 2분의 3k 대 2분의 1k 대 2분의 5k잖아요, 그죠?
네.
K,
2, 2, 2, 2, k, k, k 지우면은 3대 1대 5가 답이겠네요.
K, 3대 1대 5,
네, XYZ 구한 거 한 번만 알려주세요. 어떻게 구했다고?
이거요?
X, 아, 밑에, 밑에.
이거?
네.
이거?
네.
아니, x 플러스 y가 2k, 얘가 2k 되면 넘기면 되잖아. z만 될 거 아니야.
아.
xz가 4k 되면 넘기면 y가 나올 거 아니야. yz가 3k 되면 넘기면 될 거 아니야. 아니야, 뭔 말이지? 하지마. 재미없어. 알겠지?
네,
그 다음에 얘가 대입을 할 거예요, 이제. 내가 지금 구한 뭘 갖고? 얘를 갖고서.
응,
이해합니까? 각각 대입하면 되죠. 이렇게 하겠다고요.
K,
x가 뭐라고요? 2분의 5 k의 제곱, 2분의 1 k의 제곱, 2분의 3 k의 제곱분의 두 개 곱하면요, xy 곱하면요 4분의 3 k제곱 더하기 4, yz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마이너스
제곱,
4분의 5.
4분의 5k제곱 플러스 zx인가요?
네, 4분의 15 K제곱.
4분의 15 k제곱. 얘를 k제곱 떨구면 되죠. 계산할 수 있죠, 나머지는?
네.
해줘? 더?
네.
더 해줘?
네.
함 해볼까요?
4분의 25, 4분의 1, 4분의 9잖아요. 4분의 30, 4분의 35k죠.
그러네요. 어,
맞죠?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 빼면은 4분의 10, 4분의 13, 4분의 13 k제곱. 지울 거 지우고 4, 4 날리니까 35분의 13 얘가 답이겠네. 답 맞나? 맞는 것 같은데? 맞네요.
음,
네.
정리하시고. 네.
근데 왜 3제곱하고 1제곱하고 5제곱 하는데
응.
그러네.
2분의 5K 막 그렇게 쓴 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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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집어넣은 거잖아 지금. X제곱. 그럼 4분의 25K제곱 될 거 아니야.
허.
Y제곱 하려면 4분의 1.
저거 밑에 거 넣어도 나오던데.
또 다시 한번.
3대 1대 5 넣어도 나오던데요. K 곱하기.
아, 이거야?
네.
그렇게 해도 관계없어요. 여기까지 지금 이 값이, 아, 그렇게 풀어도 막 쉽겠다. 나 이거 지금 이거 살린 건데, 지금 도윤이가 얘기한 건 선생님 이미 구한 얘를 갖다 집어넣으면 안 돼요. 당연히 되죠. 이게 더 쉽죠. 3K, K, 5K를 집어넣으면 관계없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미쳤다. 냉.
그러니까 3, 1, 5, 30, 10, 50, 300, 100, 500인지 아닌지 모르기 때문에 얘를 정리해놓은 게 얘잖아, 간단하게. 그러니까 3K, K, 5K로 놓고선 그냥 집어넣어도 관계없다고요. 분수 계산하는 것보다 더 낫지.
요.
뭔 말인지 알겠어? 알아들어 무슨 말인지?
네.
오케이. 너만 알면 다 아는 거야. 그쵸? 147번 볼게. 지웁니다.
네.
아, 147.
지웁시다.
지우개로
정우 동생이 지우개.
지우개. 정우 동생이 가리키는 지우개.
지워버리고 싶다 진짜.
100점이래요.
100점이야?
다항식이 뭐야?
조용히 가서 너네.
페이지 143이고요. 147.
진짜 마지막에 그때 아직도 기억나요. 수호 그때 이제 학원 그러니까 비슷하게 봤잖아요, 저희랑. 존나 이상한 걸 하나 틀렸대요. 다른 애들 다 100점인데. 그리고 말도 없이 나갔어. 나 쌤한테 들었어. 나한테 나간다는 말을 안 했어.
도대체 누구야 정우가? 얼굴 한번 보고 싶다.
근데 좀 이따 보여줄게.
얘 지금 봐봐요. 다항식인 것만 물어봤잖아요. 그죠?
네.
예.
다항식은요, 항이 여러 개 있는 게 다항식인 거고, 분모에 미지수가 있으면 안 되는 거야.
하.
어.
오케이? 분모에 미지수가 있는 건 유리식이야, 유리식. 알겠지? 그래서 봐봐. 이거 다 안 쓸게. 무슨 말이냐면은 기역은 유리식인 거야. 다항식이 아니고. 알겠지?
네.
다항식 뜻이 뭐예요?
항이 여러 개라고.
항이 여러 개 있는 게 다항식이야.
다.
항이 여러 개. 단항식, 다항식. 2x만 쓰면 이건 단항식이지.
항.
어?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얘는 다항식이야. 항이 하나, 둘, 세 개이기 때문에. 얘는 단항식이라고 얘기하고 다항식이라고 얘기해.
다항식이에요, 그게?
알겠지?
네.
중학교 1학년 때 배운 거야.
오케이.
기역은요. 그래서 1번과 문제 안 적고서 볼게요. 1번과 2번에서 묶는 게 1번은 다항식인 것만 고르세요. 2번은 다항식이 아닌 유리식을 고르라고 그랬잖아. 그지?
네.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네.
기역 봐봐요. 기역은요.
야,
분모에, 분자에 없고 분모에만 미지수가 있잖아요.
쳤을 나오지.
그죠?
둘 다 근데 항이 하나잖아요. 단항식이잖아요.
단항식이 아니라 분모에 있으면 안 된다니까.
그럼 유리식!
그래서 정답 이건 2번이야, 2번.
그쵸.
알겠지? 알겠습니까?
뭐가 2번이야?
그러니까 1번에 해당하는 거는 지금 봤더니
기역 1, 2번.
기역, 니은, 미음, 비읍.
1번 뭔 소리야? 1번에 해당하는 거 다항식 올라와.
니은의 분모에
조용히 해, 말하지 마.
디귿 리을
아씨
말하지 마봐. 디귿 되고요.
리을 되고요.
리을 됩니다. 왜? 분모에 x가 없잖아요. 지금 미지수가 없잖아요.
1번이요? 1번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네.
네, 1번에 해당하는 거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디귿 리을밖에 없네요.
그럼 2번에 나머지예요?
어?
디귿 리을밖에 없네요.
네, 디귿과 리을밖에 없습니다.
그 나머지는
디귿과 리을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분모에 다 뭐가 있기 때문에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싹 다 2번에 해당하는 겁니다.
니은도요?
당연하지요.
죄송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됐지요. 148, 149, 150, 151번 숙제를 하세요.
148번에 3번까지 풀어주시기로 했어요. 1, 2번은 풀었는데
뭐라고? 뭔 소리야?
148번에 3번이요.
내가 풀어주겠다고?
네.
그런 말 한 적 없네 나?
와 진짜 풀어주시기로 했으면서.
너 혼자 상상한 거 아니지?
아니에요. 제가 이거 풀어달라 했던 쌤이 이거 푸는 김에 다 풀 거야 이랬잖아요 저한테.
저 새끼 허언증이 있네 저거. 허언증이 있네 쟤. 148번 3번 풀어줄게.
와. 와 마지막에 풀어주는 척.
야, 이 정도 풀어야 되는 거 아니냐? 창피하다 창피해.
아 제가 풀게요. 됐어요. 저 풀 거예요.
너 못 풀어.
안 들을 거예요. 제가 풀 거예요.
못 풀어. 확 장담해. 못 푸니까 들어 그냥. 알겠지?
근데 왜 안 알려주신다?
그니까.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했다고 얘기하잖아 지금.
와 진짜로 너무하다.
봐봐. 뭐 너무 이 새끼야.
무령이 가버릴 거야.
꺼져.
어떻게 보내주라고 말해?
받아 죽였냐?
받았어.
거기 잘하는 애들밖에 없네.
봐봐. 칠판 집중 봐봐요.
이제 니네 지금 뭔지 알아?
나나 되니까 너 케어해주는 거야. 잘 들어.
나보단 잘해.
알겠지?
수학 몇 점 맞았냐?
나보단 잘해.
오케이.
의미 있냐?
조용 봐봐요. 인수분해 합시다. 인수분해. 너 뭐야? 장애야? 봐, 똑바로 봐. 얘는 요거 인수분해 할 거예요. 어떻게 되나 봐봐. x-y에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으로 인수분해 돼.
네.
맞습니까?
와, 개 싫어.
네.
와, 쌤, 저 진짜 소름 돋는 거 말씀드릴까요?
뭐
황태용 더하기 조성민 더하기 김채명이도 저보다 더 잘해요.
어,
이 새끼가 말이야, 어? 이렇게 우리 두 번 죽여야겠어?
너 진짜 돌려까기 하는 거야 지금. 전부 깐 거야. 네가 한 방에 3명 보낸 거야 지금. 봐봐요.
민서랑 나랑 더하면 더 높아.
얘는요. 봐봐. 칠판 집중. 얘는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으로 인수분해 합차 공식에 의해서, 그치?
예.
근데 얘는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지만 또다시 얘가 인수분해가 돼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맞습니까?
네.
와, 못 풀겠다.
그럼 이제 지울 거예요. 약분 x 플러스 y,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 남는 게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에 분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요 정도만 쓸게요.
아, 풀 수 있었는데 이거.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에휴,
나머지 것들 하시고요. 예제 조금 숙제를 하고, 선생님 예제 좀 몇 개 풀어줄게. 시간이 없어서 시간 관계상 몇 개만 좀 하려고 하는데,
가방이 없다.
네, 맞아요. 저 곧 있으면 가야 돼요.
계속, 계속 어필하지 마. 조용히 하고 있어 너.
알았어요, 알았어요.
다 예제들 풀어봐. 145쪽에 3번 풀게요.
아,
145쪽에 3번. 145쪽에 3번. 태경하고 조금 이따 풀 시간 줄게, 선생님. 먼저 풀어.
145쪽이요?
네. 145쪽에 3번 좀 뭐요?
안 보여요. 필수 예제요?
아니요, 예제 풀 거야. 예제 풀 거야.
뭐야?
뭐. 너 뭐?
아니요. 안 보인다고요?
145쪽에 3번 먼저 볼게요. 예제 3번. 145쪽에 3번이랑 몇 개 다는 못 해주고요. 다는 못 해주고 뭐 좀 잘라서 갈 테니까 145쪽까지 먼저 풀어. 알겠지?
네.
145쪽에 3번 볼게요.
풀라는 거예요? 아니면 선생님 푸는 거 들으라는 거예요?
아, 먼저 한번 해줄 거예요. 3번 풀 거예요. 145쪽에 예제 3번. 페이지 145쪽에 예제 3번. 윤지야, 다항식 아까 알겠어? 네가 147번 알겠어 확실히?
이제는 잘 알겠어.
봐봐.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분의 3x가 있는데 걔를 쪼갰더니 x 마이너스 1분의 a 플러스 x 마이너스 2분의 b가 된대요.
어? 이거
이거 잘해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ab 값이 얼마입니까? 라고 무슨 물어봤지?
알아?
잘 봐봐요. 나 좀 봐봐요. 칠판 집중.
분분수?
얘를 쪼개서 이렇게 만들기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얘를 통분을 할 거야. 얘를 통분을 할 거라고. 두 개 곱할 거라고. 이렇게 되겠지. x-1, x-2분의 a에 x-2, b에 x- 이렇게 되겠네.
네.
좀 봤으면 좋겠는데 제발. 그럼 계산하면요. 전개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3x 플러스 2분의가 될 거고 ax, bx, a 플러스 bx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면은 분자가 3, 그게 분자가 3x 맞죠?
됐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얘하고 얘가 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그치? 얘를 쭉 풀어헤친, 얘를 풀어헤친 게 얘인 거고, 맞지요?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분모가 같잖아요.
아, A
분자끼리 같아야 되죠?
분자가 3x여야 돼요.
A 플러스 b는 3이어야 되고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가 0이어야겠네.
0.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맞아요. 네.
맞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은 성민 알겠어? 무슨 말 하는지?
뭐, 아.
이 새끼 몰라요.
더하면은 마이너스 a는 3이다.
마이너스 a는 3 나올 거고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
A는 마이너스 3.
A가 마이너스 3이니까 b는 0 b는 6 나와요.
그렇다면 6.
B는 6 나와요.
네.
알겠지?
네.
한 번 더. 잘 봐봐. 동공이 열린 거 알겠는데 지금 봐봐. 얘를 푼 거야. 성민아, 얘를 전개했다고. 묶었다고. 묶어나갔다고. 그지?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분모가 똑같지? 그 분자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분자 지금 내가 인수분해 얘가 3x만 나와야 되는 거잖아. 얘가 얘랑 같아야 되는 거니까. 이해합니까? 그럼 a 플러스 b는 3이어야 되고요. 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는 0이어야 될 거 아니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왜요?
얘 지금 상수항이 없잖아. 상수항이 0이잖아.
네.
X의 계수는 3이고, 그치?
오.
그건 연립하는 거지. 항등식 성립.
오케이.
됐죠? 예. 일단 145쪽까지 하세요.
돌아요.
예, 풀어보세요. 예제 위주로 먼저 풀어. 여기 144, 145는 예제 위주로 풀고 나머지 숙제거든?
아이.
쓸데 없다며.
어?
우리 숙제 안 해도 돼.
아, 나 좀 예제 위주로 쭉 풀어. 예제 위주로. 147쪽까지 푸세요.
네, 숙제 없죠?
147쪽까지. 예, 푸세요, 빨리.
오늘 숙제 없죠? 집으로 짤게.